안녕하십니까. 유니뉴스의 이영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스위스 국빈 방문 중에도 평화통일 기반 구축에 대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박 대통령은 현지 시간 십구 일 스위스 방문 첫 공식 일정인 스위스 친한 인사들을 접견한 자리에서 한반도에는 불안정한 평화가 계속되고 있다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한반도의 평화와 평화통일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열린 동포 만찬 간담회에서 우리가 통일 기반을 쌓아가는데 스위스를 비롯한 국제사회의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며 스위스를 비롯한 유럽 각국이 우리의 통일 정책을 지지해 줄 수 있도록 동포 여러분께서 주변에 많이 알려달라는 당부와 함께 정부는 철저한 안보태세를 바탕으로 한반도 정세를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가면서 기반을 다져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사십사 차 다보스 포럼 개막일인 이십이 일에는 첫 전체 세션 개막 연설 직후 클라우스 슈밥 다보스 포럼 회장과의 즉석 질의응답에 박 대통령은 동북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통일은 대한민국만이 아니라 동북아 주변국 모두에도 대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통일이 되면 북한 지역의 대대적인 에스오씨를 중심으로 한 투자가 일어나고 중국의 동북 삼성에도 투자 활성화가 이루어지면 러시아의 연해주 지방에도 투자가 연계됨으로써 주변국들도 큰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의 평화통일 기반 구축의 한 축인 국제협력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은 박근혜 대통령이 던진 통일은 대박이다라는 화두에 대한 해석을 제시했습니다. 류 장관은 이십일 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개최된 통일 아이티 포럼 특강에서 대통령이 말한 통일 대박은 로또식 대박을 의미하지 않는다며 대박으로 만들기 위한 각고의 노력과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만일 통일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하지 않는다면 통일은 그 반대의 재앙이 될 수도 있다며 평화통일 기반 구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류 장관은 이를 위해서는 신뢰를 바탕으로 한 남북관계의 도약과 국제사회와 함께할 수 있는 국제협력 확보, 그리고 우리 사회, 특히 젊은 세대의 통일에 대한 마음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사회의 통일 문제를 둘러싸고 벌어지는 갈등과 분열을 조금이라도 치유할 수 있는 통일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류 장관은 북한의 중대 제안에 대해 이것은 한마디로 우리가 받을 수 없는 것이며 한다면 이산가족 상봉부터 다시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류 장관은 이십이일에 열린 한경 밀레니엄 포럼에서도 남북관계는 단 한 번에 도약하는 길이 없다며 국제협력의 출발점이 될 남북러 프로젝트의 중요성과 함께 통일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을 강조했습니다. 정부 삼 점 영 사업의 일환으로 구축한 북한 정보 포털 홈페이지가 일월 이십칠일부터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통일부는 국민들의 북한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기 위해 분야별 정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데 중점을 두고 북한 정보 포털을 구축했습니다. 북한 정보 포털은 북한 자료, 북한 인물, 북한 산업, 인문지리 등 세 개 분야의 디비와 열다섯 개 활용 프로그램 구축으로 분야별, 최근 동향 그리고 주제에 따라 북한의 전반적인 정세를 제공합니다. 특히 북한 내 지명과 시설물 검색이 가능한 지아이에스는 국토교통부와의 협업으로 정부기관 최초로 부처 간 협업이 이루어진 사례입니다. 통일부 담당자가 북한 정부 포털의 주요 특징을 전합니다.
정보 포털에서는 기존의 인터넷이나 책자 등을 통해서 산발적으로 공개된 정보들을 재분류해서 관련 정보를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다양한 형태로 쉽고 편리하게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 새로운 서비스로는 북한 인물 간 관계 정보가 있습니다. 아, 북한 권력기구도에서 한 인물을 클릭하면 그, 그 사람과 연관된 동일 활동, 학교 동문, 또 지역 출신, 가족관계 등과 연계해서 시각적으로 인물 관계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약 삼십만여 건의 지명과 시설 정보를 검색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금년에 통일부가 처음으로 이 북한 정부 포털을 국민들에게 공개하는 만큼 그 국민들이 홈페이지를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이 자료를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통일부는 이십일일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북한 대표단 출전 여부와 관련해 북한이 인천 아시안게임 참가 의사를 밝히면 국제관례와 아시아올림픽 평의회의 규정에 따라 참가토록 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북한은 전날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인천 아시안게임에 남녀 축구대표팀 모두 출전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인천 아시안게임 조직위 측은 최근 필리핀에서 열린 아시아올림픽 평의회 총회에서 북한 대표단을 만나 대회 참가를 권유했다며 북한 대표단의 출전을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오는 구월 십구일에 개막하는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유월 이십일까지 대표단 명단을 조직위에 제출해야 하며 북한 대표단은 공식적인 통일부의 방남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동아시아컵에서 북한 여자축구 대표팀이 우승을 했었죠. 함께는 아니었지만 우리의 일처럼 선수들도 지켜보던 대한민국 관중 모두 기뻐했는데요. 이천십사 아시안게임 역시 기대가 됩니다. 언젠가는 국제대회를 무대로 한 팀이 되어 누비게 되지 않을까요? 유니뉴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